너 잘못하면 죽은 거 아니? 아, 잠깐만, 리신 왔네. 밑으로 꺾어서 살았고, 밑으로 빼주고, 독 이거 음파 한번 일부러 맞았어요. 까비. 와, 이걸 안 날라오네. 나이스. 냥냥. 족박! 때려! 퍼킹 그 뭐냐고. 쉽다 벗다 벗. 아? 오케이, 유튜브 아기 고양이 여러분 hi요, 레고입니다. 잘생겼죠? 오늘은 뭐 할 거냐면, 지금 신지드 그 족버그 있다 그래가지고 제가 했는데, 님들 이거 보이시나요? 지금 독을 킨 겁니다. 라인 푸시 중인데 <laughs> 아니 이게 라인에 <laughs> 독이 없어졌어. 이거 존나 심각한 버그죠. 예, 신지드 유저분들 아마 제 유튜브 보시는 분 중에 신지드 유저분들이 꽤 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, 미니언이 먹어지는지도 몰라. 이거 해결하는 방법 간단합니다. 색약 모드를 누르시고 확인하면은 전체에 적용이 되면서 이렇게 없어져요. 근데 이게 존나 신지드 유저 입장에서 심각하게 안 좋은 점이 뭐냐면, 제가 실험을 아까 해봤는데 상대팀 입장에서는 잘 보여요. 그러니까 나만 안 보이는 거야, 독이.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? 나만 안 보이는 거야. 이렇게 색약 모드 끈 상태로 이 누런 독으로 이제 플레이를 하면 되거든요. 뭐 스킨마다 좀 다를 순 있겠죠. 근데 모든 스킨이 기본 스킨이랑 꿀벌 신지드는 확실히 확인을 해보니까 안 돼요. 그래가지고 좀 신경을 쓰면서 하셔야 되고, 아니 그리고 이거 색약 모드 이거 설정할 줄 모르는 사람들은 게임 한 판 하는 내내 독 안 보이는 상태로 할 거 아니야. 엄청 불리하죠. 상대는 내 독 위치 다 보이는데 나는 뿌려놓은 게 남았는지 안 남아있는지 확인하기도 힘드니까. 이게 뭐 엄청 쌉 장인들은 그나마 이제 좀 감으로라도 아, 아직 지금쯤이면 데미지 들어가고 있겠구나 하기라도 하지. 이거 뉴비들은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는 사람들은 이거 독 몇 초 남아있는지 계산하기도 힘들어. 그러니까 이런 버그는 좀 빨리 고쳐졌으면 좋겠는데. 그러니까 이거 약간 꿀 빨려고 고쳐지는 달라는 게 아니라, 아 그냥 신지드 하는 사람만 손해잖아. 신지드 사기라서 너프했다고요? 뭔 너프예요? 너 잘못하면 죽은 거 아니? 아 잠깐만, 리신 왔네. 밑으로 꺾어서 살았고, 밑으로 빼주고, 독 이거 음파 한번 일부러 맞았어요. 까비. 와, 이걸 안 날라오네. 나이스. 냥냥. 족박! 때려! 퍼킹 그 뭐냐고. 집에 갑시다. 나이스. 이거 라인전 좀 빡빡하게 갈까? 잠깐만, 나 끊기는 건, 아! 한 번만! 한 번만! 제발! 하, 후.
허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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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우! 나이스. 노플 노텔. 와, 씨. 이걸 다 뺐네. 얘 노플이죠, 근데? 잡은 거 같은데, 이거? 이러면? 냥냥. 노플이고 5레벨 사이온. 이게 사이온이 내가, 제가 사이온 옛날에 챌린저 상위권일 때 주캐릭이었는데, 안 좋, 아! 하. 사이온 좋네. 언행 불일치. 오케이. 아, 근데 이게 이 색양 모드 때 그 맨날 켜놓고 파란독 뿌리다가 또 그 버그 때문에 안 보이는 것 때문에 끄고 하려니까 좀 신경 쓰이긴 하네. 잘 안 이런 거 원래 hotfix 같은 걸로 hotfix 같은 걸로 고쳐주지 않나? 원래? 바로 고쳐주지 않아요? 사이온 아직도 밑에 있네? 오는 길에 궁 없이 오는 거니까 한번 몸으로 좀 살짝 막아줄까? 근데 위캠프 있어가지고 리신이랑 같이 오니까 좀 위험한가? 근데 나 닌탑도 있고 10렙도 찍고 스펠도 있으니까 안 위험한가? 좀 최대한 못 지나가게 해야겠죠? 제드만 3인만 안 오면은 이거는 그냥 쭉 빼면 살 것 같죠? 뭐야 이건. 그냥 빼죠. 와, 씨, 아, 어우, 야, 야, 야. 어! 아, 풀 썼어야 됐네? 이게 죽네? 뭐하누? 아, 구미. 냥냥. 나이스. 제압골 600원 먹었고. 일로와! 너도 일로와. 너 이리 와. 너 이리 와. 우리 바론도 되지 않을까요? 아, 바론 안 되나? 퍼킹 그거 뭐냐? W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! 이거 진짜 못 잡으면 아! 내 묘비 털썩. 신지드 방년 25세 이름 김유진 여기 잠들다. 아, 슈발. 아, 이걸 못 참냐 그부야. 너무 실망이고. 냥냥.
냥냥. 아, 이거 그부궁? 나이스. 다행이고. 야, 약간 우리 팀 약간 레전드 팀이네 이거. 이거 이기기 쉽지 않겠는데요? <clears throat> 구도 잘 두시다시. 어림도 없고요. 뭐야 이건. 아니 세트 싫어요? 냥냥. 이러면 이기는 구도 아닌가? 이러면 이기는 구도 아닌가? 제드쿤, 제드 노플. 냥냥. 야, 우리 야 살짝 밑으로 빼, 위로 빼, 위로 빼, 살짝 위로 빼. 야, 위로 빼. 야, 걔랑 맞짱 뜨지 말라고! 야, 이 X들아, 걘 죽은 거야 이미. 와, 이 새끼. 이걸 노렸다? 아니, 우리 팀. 아니, 우리 팀 너무 병신인데? 애쉬가 근데 지금 bottom을 밀고 있다고? 지금 bottom 밀기에는 미드에서 궁 같이 봐줘야 되는데 이거. 유치아로 바꿀게요. 볼베 중무 별로냐고요? 뭐 갈 수 있죠? 트포 중무 이런 식으로 올릴 수 있는 충분히 가능성 있는 템트리. 나이스. 뭐야 이건. 나도 한턴 빼야겠는데 이거? 아, 위로 끝으로 꺾어서 무빙 쳤어야 되는데. 자, 바론을 먹혔다. 사용 먹으면 그래도 역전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, 쟤들 밑인데? 넘겨주고. 좋고. 구도 좋고. 구도 좋고. 아, 씨, 구도 이뻤는데. 14kill 제드가 다 잡았나 보네. 아니, 넌 또 궁을 왜 또, 아니, 스턴을 자꾸.
레넥님 스턴을 자꾸 왜 탱커한테, 아, 왜 써레네! 안 끝났는데. 아, 애쉬 프리 딜이었죠. 그러니까 레넥톤 스턴 구도도 좀 웃겼고. 안 좋다. 아쉽네. 아무튼 신지드 독 버그가 있다는 거를 이렇게 밝혀냈습니다. 밝혀낸 건 아니고 원래 있는 걸 그냥 구경한 거죠. 오케이. 칭찬은 솔직히 줄 사람 없다. 이건 안 줘도 인정? 이건 솔직히 칭찬 주기 싫은데? 너무하지 않아 애들 이거? 이렇게까지 트롤 해놓고 이렇게 끝나지도 않았는데 서렌 다 누른 다음에 다 게임 탈주해버리면, 야씨, 이건 너무했다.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?